타원 16분의 x제곱 더하기 12분의 y제곱은 1. 서로 다른 세 점 PQR가 있다. 두 점 A는 2,0, B는 마이너스 2,0. 이게 15라는 값을 주어지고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 A제곱은 16, B제곱은 12, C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므로 4. 이때 C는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여기서 초점을 좌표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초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0과 2,0이 나왔는데 A와 B의 좌표가 2,0, B는 마이너스 2,0이라는 좌표로 주어졌는데 이 A와 B가 초점이 되고, 그래서 B에서부터 Q의 거리와 Q에서부터 A의 거리, 이 두 거리의 합은 장축의 길이와 같습니다. 이때 A제곱은 16인데 A는 4이므로 2A는 8. 그래서 QB 더하기 QA는 8이 되고, P에서와 R에서도 똑같이 PB 더하기 PA는 8, RB 더하기 RA도 8이 나옵니다. 이때 이 세 개의 식을 합쳐주면 이것은 24가 나오는데, 이때 PA 더하기 QA 더하기 RA 값이 15이므로 9가 나오게 됩니다.